자, 픽이요.
피즈 메르시.
아니, 미쳤다. 미쳤나.
저 겐지인가요? 저 지금 대기 중입니다. 게임 모드 시작 안
시작이 안 돼요.
안 된다고요? 왜 안 되지? 아, 됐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나한테 겐지를 준다? 아니
현명한 선택이지.
아니 근데 힐러 없는 건 너무하다. 아, 이거. 아, 이건 힐러는 우리 보세요. 딜러까지 드리고 힐러도 드리고 다 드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이, 야타는
어이? 야타는 딜러.
잠깐만요. 저희 나이스.
경고요.
에?
좋아요.
이 맵은 또 뭐야? <laughs>
픽 잘못 뭐야?
어이? 한 분 사라지셨는데.
생크림이
탈취하셨는데요?
아, 픽.
아, 됐네.
야, 뭐야 이거 부착폭탄을 어떻게 터뜨리지?
갑자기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아, 우클릭.
예, 우클릭.
아니.
예, 맞아요. 생크림님 위도우.
근데 여기 임마님 팀한테 맵이 너무 불리하다. 조합이.
조합이 아.
초코우유님이 정크, 피즈님이 메르시.
아니, 아, 피즈님, 아. 아니 근데 아, 우리 힐러 하나만 주지. 아, 다음에 룰로 힐 하나는 주기로. 아, 이거
메르시 76 가겠습니다.
이거 위도우가 힐러 한 명씩 두 명만 따주면 이길 수 있어.
또 말입니까?
여기 겐지 조금 돌아와요.
이거 이클림이 다 따셔야 돼요. 이거 야타가 딜러해.
맞아, 야타가 딜러야.
점프 위에 있어요.
나 들켰어요, 나 들켰어요.
겐지 한 대.
나 뭐 많이 맞췄어.
어?
아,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야타 개피.
방벽 계속 돌아요. 방벽 계속 돌아요.
방벽 던져, 방벽 던져, 방벽 던져.
방벽이 없거든요. 방벽 없어요.
결국에 터진다. 저게 터진다, 저거. 결국에 터진다. 됐어. 됐어. 진입해, 진입해. 죽여버려.
죽었다.
어.
안 돼.
그렇지, 됐어, 됐어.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들어가지 마. 됐어. 아, 다행이야. 아, 다행이야. 아, 다행이야. 아,
정크를 나한테 줘.
어, 겨우 이겼네. 조코유님, 방벽 깨는 게 임무예요. 아시겠어요? 예, 조코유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방벽 깨는 거예요.
어허, 어허.
오, 나 맞았어, 나 맞았어, 나 맞았어.
아, 진짜 나 너무 닦고 싶은데?
오른쪽에 있어요, 위도우. 위도우 오른쪽.
아, 잠깐만, 이거 맞으면 안 되나. 피 1 깎이는 게 너무 아프네.
아, 나 에임 진짜 미쳤다. 오늘 야타 한 번도 안 했는데.
누구한테 맞았는데?
오, 빠빰.
영포 뒤에.
개피, 개피.
네,
야, 라인 뛰었어, 라인. 오, 나.
뭐야, 아씨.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방패 깨, 방패 깨, 방패 깨.
방벽이 없어요. 방벽이 없어요. 몸으로라도 맞아드릴게.
조지컬, 조지컬, 조지컬. 방패 뺑, 방패 깨, 조지컬. 조지컬.
이거 잠시만, 이거 나도 맞으면 되나?
아, 근데 생크림님 위도우 진짜 잘하시는데?
그럼요, 딜러인데.
딜러 유저요.
님 딜러잖아요.
네, 딜러 네.
그니까.
어이구, 어이구.
아, 하나는 줘야지, 하나는. 딜러도 안 줬는데.
나이스!
아니, 뭐, 방패 깨라고, 조지컬, 조지컬 뭐 하는 거야?
조지컬 지금.
과연
방패 깨라고 왜 큰 그림을 그려?
어디 계시지?
아이,
저희 거점으로 가죠, 그냥.
거점 간대잖아.
아, 나이스.
걸렸어.
아, 안 되겠네. 내가 좀 더 조심해야겠네.
오, 나 방금 겨드랑이에 땀 흘렸어.
근데 겐지는 언제 죽었어요?
아까 죽었어.
옛날 옛적 호랑이 담배 필 시절부터.
아, 메르시 하는 게 없어요.
딱딱총 어때요, 딱총.
그러니까 메르시 주는 거 아니겠어요?
하는 게 없으라고 주는 거예요.
겐지가
아,
딱총으로 겐지 잡아주세요.
아니, 잠깐만요. 제가 poking 다 넣은 거예요.
까총 진짜 딱 가능.
제가 얼마나 poking을 다 했는데.
딜러서 보는 거 너무 재밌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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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위도우 오른쪽, 겐지 오른쪽. 위도우도 오른쪽.
메르시 빨리, 메르시.
겐지 조금 돌았어.
위도우 훅 빠졌어요. 정면에 위도우. 더 빠졌어요.
저희 어그로 핑퐁을 좀 합시다.
내려, 내려, 내려.
아니, 방벽을 좀 깨봐, 방벽을. 빨리 방벽을 깨.
잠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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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가 방벽을 깨고 있다고, 나는.
정크 왼쪽, 정크 왼쪽 2층.
그 왼쪽.
개피, 개피.
어?
겐지,
야, 삼각으로 부르기 시작.
방벽 내려요.
겐지 올라갔고.
방벽 좀만 채울게요.
열.
그거 라인 들었어요?
아야, 아야, 아파요.
좀만 맞아봐요. 저 발키리 해쳐야 돼, 그냥.
어씨.
나이스!
잠깐만.
부활 되네.
살려, 살려, 살려.
방벽. 아, 잠깐만.
저 방벽 없어요? 저 방벽 없어요? 조심, 조심, 조심.
무엇이었다.
내가 거점 가야 돼.
좀만 더요.
거점 가야 돼. 거점, 거점, 거점.
나갈게요, 슬슬.
메르시를 주게 잘 보셨다.
방벽 들어줘야 돼요.
위도우 오열.
<laughs>
No.
천천히.
겐지 필, 겐지 필.
위도우 화관 맞았어요. 위도우 피 100 남았어.
겐지 필.
어, 씨.
나이스!
아!
<laughs>
<laughs>
부활이 신의 한 수였다.
아, 이건 정말
<laughs>
조합이 많이 안 좋네.
네.
벽 끼고요?
되게 흥미진진한 오열이네요.
젠야타가 나밖에 안 보여.
아, 근데 딜러 쪽 보는 거 너무 재밌다. <laughs>
아, 진짜.
아니, 어떻게 딜러를 3개를 줄 생각을 해.
야, 겐지 한 대.
아!
겐지 헤드 한 대.
씹히기만 하고.
그럼 어떻게 합니까? 뭐 할 게 없는데요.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위도우 오른쪽이래요. 저 내려가요.
올해는 좀 풍작 측면이 나올까요? 풍작일까요?
나 방벽 깨고 있어요. 나 방벽 깨고 있어요.
망, 동사 망했네요. <laughs> 영작이래.
방금 내려요.
정크 어디?
아니.
겐지 위치 확인. 겐지 초계피.
아, 정말.
방벽 많이 깼어.
<laughs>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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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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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위도우 아까 위도우 헤드 한 대 막았거든요.
내가 할 게 아무것도 없어.
<laughs>
아무것도 할 게. 아.
아야.
어.
저 방벽 내릴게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해명할
저 방벽 내려요.
네.
이제 기회는 줍니다.
봐주세요.
개피.
네.
야타님 조심하세요.
아, 이거 각이었는데 아깝다.
나이스!
한번 맞아봐요.
세금이 3kill만 하면 돼요. 3kill만. 3kill만 하면 돼요.
위도우 오열 중. 안 돼, 이거 나 혼자 어떻게 해.
할 수 있죠.
아, 라인 간다, 거슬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해요.
살려줘. 안 돼, 안 돼.
가능해요.
나이스.
나이.
나이스.
나이.
<laughs>
최강팀이다.
아,
<laughs>
아,
아, 힐러를 주면 안 되네.
어?
힐러 주면 안 돼요. 노힐러 해야 돼요. 그리고 키대지들 주면 안 돼.
아.
<laughs>
아, 이때 진짜 에임 떨리는 거 봐봐봐. <laughs>
한순간에.
감도 너무 빨라.
아.
아. <laughs>
정크랫.